어떤 부동산을 찾으시나요? 안녕하세요. 누구나 부동산 예쁜 이소장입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단촐해요. 저 위에 꺾인 데 보이시죠? 이렇게 저기 야외 테라스가 있어요. 그 복층인데 야외 테라스가 있는 우리의 로망을 충족시켜주는 그런 집도 지금 한 세대 남았고, 주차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뒤에 공간도 한번 볼까요? 엘리베이터가 없어 신축 빌라인데 그래서 더 저렴하다, 깨끗하다. 자, 우편 보관함이 있고 이렇게 살짝 계단이 있고요. 출입구입니다. 출입구고 천장도 한번 보시고요. 여기에 턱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철판 같은 거 해갖고 휠체어 이용하시는 분들도 충분하게 무난하게 이렇게 하나 턱을 설치하신다면 가능할 것 같고, 우리 어르신들, 저층 좋아하시는 어르신들, 휠체어나 이런 거 타시는 분들 여기 턱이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1층 바닥층 층도 있습니다. 자, 현관 안쪽으로 들어왔거든요. 역시 새 집이네 좋네. 여기가 이제 자전거 놓는 공간이 되겠죠. 땅이 작아서 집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보안 CCTV가 있고, 여기가 1층입니다. 1층하고 2층하고 가격은 한 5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저희는 2층을 보여드릴게요. 2022년식이고요. 자, 계단은 이렇게 멋있는 대리석 색깔, 그리고 여기 구경 한번 해봅시다. 3룸. 야, 화곡동의 최저가. 여기 타일이네요. 현관문 아까 보셨죠? 이렇게 중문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심플한 스타일이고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당연히 깊게 잘 되어 있고 우산, 꽂이까지 되어 있네요. 일괄소등 버튼이 있어서 엄청 편리하다. 네, 여기는 벽지 마감입니다. 목공이랑 해서 중문이 이쁘네요. 심플하고 요즘 스타일로 중문이 마음에 드는 집 쫙 안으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바닥은 데코 타일이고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고 방이 3개야. 좀 작은데 방이 3개야. 샥 돌았어요. 여기 작은 방, 주방, 작은 방, 그리고 욕실, 안방 이렇게 있어요. 안방부터 보면서 나올까요? 오, 이 집은 컨셉이 남구로 칼라라고 그러죠. 구로건색. 네, 아주 심플하고 모던함의 대가죠. 이렇게 흰색이랑 대비를 이루며 아주 깔끔한 싱크대도 이런 색이네요. 컨셉이. 이쁩니다. 바닥은 이렇게 턱이 없고요. 안방이 좀 작아. 근데 요 장롱을 줄 거예요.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2개가 있거든요. 엄청 대형 에어컨이 있어요. 그리고 단독 경보형 감지기도 하나 있고요. 창은 저쪽으로 나와 있어서 침대를 이렇게 놓으시거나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는데 큰 침대는 좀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안방이 수납장이 들어갔다, 붙박이장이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작지만 화장실이 2개지롱. 이렇게 세수도 할 수 있는 화장실, 샤워기가 있어요. 샤워도 할 수 있습니다. 등 보시고 이렇게 창문이 있어요. 안방 화장실에. 그 다음에 슬라이딩 수납장 한번 열어보자.
아, 요즘에 이렇게 금색으로 돼 있네, 여기가. 속에는 또 곤색이야. 오. <laughs> 칼라 매치를 아주 예쁘게 잘했습니다. 이렇게 아파트식으로 반다리로 빼가지고 화장실이 예쁘네요. 쭉 이렇게 돌아가지고 보면은 공용욕실이 있다. 공용욕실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안방 화장실보다는 크게. 근데요, 여기 안에 이렇게 샤워 커튼 살짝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 안쪽으로 샤워기가 안쪽에 있어서 물 트임이 없고 똑같아. 요거 구조는 아까 보신 안방 화장실이랑 똑같고 수납장도 똑같습니다. 아, 요런 거 임대사업해도 좋을 것 같고 신혼부부들한테 딱이지 않아요? 어르신들, 살림 싹 다 버린 어르신들 이쪽으로 이사 오세요. 예, 요렇게 여기가 지금 작은 방, 방들은 좀 작아. 이것은 무엇인가? 오, 좀 특별하게 포인트로 된 목공으로 해놓으셨네. 영림도어, 문은 약간 베이지색. 그리고 작은 방, 여기가 중간방, 저 방이랑 이 방이랑 크기는 지금 비슷합니다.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는 통 베란다는 없는데 이렇게 베란다에 수납 공간도 되어 있고 1등급 나비엔 보일러, 창이 크게 있고요. 오, 여기도 수납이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 폭은 좀 좁지만 이런 길쭉한 베란다가 있다. 창이 통창이고, 주방을 한번 살펴봅시다. 주방에는요, 키 큰 장 대신 요렇게 식탁을 마련했네요. 아, 아이디어 좋습니다. 요 선반 위에다가 액자, 양념 요런 것들 놓으시면 되겠고, 여기다 전자레인지 내지는 커피 머신 요런 거 놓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하부장 보시고 상부장 보시고, 화이트, 남색, 그다음에 골드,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진 않네. 아, 물은 잘 나오고 창문이 이렇게 길쭉하게 크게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심플하네요. 역시 새집 좋죠. 그다음에 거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거실을 볼 건데요. 거실은 여기가 바로 TV짜리. 아하, 여기 작은 방에 있던 그거랑 같은 재질인데 얘는 곤색이고 저기는 약간 무슨 색이었죠? 약간 회색 그런 거였거든요. 코맥스 시스템 확인하셨고요. 여기다가 이제 소파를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있고, 요 집의 아쉬운 점은 앞에가 이렇게 막 뚫리지 않았다. view가 있진 않고요. 옆에랑 동간거리는 충분하게 있습니다. 오늘 보신 신축 빌라는 어떠셨나요? 제가 그동안 항상 구옥만 좀 많이 올려드렸죠. 올수리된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엘베 있는 집들도 몇 군데 보여드렸는데 2022년에 준공을 해서 한 지은 지 3년 정도 이제 된 집인데 여러 가지 사연이 있어서 이제 다시 한번 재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호실은 3개밖에 안 남았어요.
토탈 5개 호실이거든요. 한 층에 2개, 2개, 1개 이렇게 돼 있는데 꼭대기에 3층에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복층 엄청 큰 야외 테라스가 있는 찾아보기 어려운 구조의 그런 집도 있고, 그건 제가 다음 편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요. 오늘은 2층과 1층, 오늘 보여드린 집은 2층이에요. 1층도 아직 분양이 안 됐거든요. 똑같은 구조에 똑같은 평형인데 금액이 요 집은 2억 6천, 밑에 있는 집이 2억 5,500입니다. 야, 화곡동 까치산역 인근에 신축 지금 투룸이 다 3억 이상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분양 현장도 몇 개 없지만 3룸이야. 3룸인데 야, 2억 6천 대단히 훌륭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 현장이 소문이 많이 났어요. 야, 정말 이 가격에 신축이 있느냐 이렇게 해서 좀 문의들이 있거든요. 요 집은 공시가가 2억 6,300입니다. 매매가가 2억 6천이에요. 그래서 와, 공시가보다 싼 집? 실화입니다. <laughs> 와서 확인하시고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세를 놓는다고 하면 3억 3,100까지 우리가 안심전세라고 하는 기준으로 보자면 그렇지만 3억 3천에 들어오기는 시세가 좀 받쳐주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니지만 내가 살고 거주하다가 이사를 가실 때 전세를 놓는다 하면 내가 산 가격과 엇비슷하게 놓을 수 있는 조건으로, 지금의 조건으로 보자면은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작아요. 근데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고요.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투룸 가격인데 엄청 싸고 방이 하나 더 있다. 이런 메리트가 있다. 3룸이다 라는 점입니다. 어떻게 요즘 마음에 드시나요? 신축을 좀 찾아보시거나 알아보신 분들은 비싼 금액 때문에 조금 망설망설 하실 거예요. 저는 이 집 신혼부부 아니면 노부부들 1층이니까 바닥층이거든요. 엘리베이터 없으니까 그 현관 보안에서 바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가능하기 때문에 1층 원하시는 어르신들한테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신축 오픈하는 현장도 좀 열심히 보여드릴게요. <laughs> 영상에 올리지 못한 다양한 매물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월세, 전세 놓으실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세요.